행운이라고 하는 말이 있고 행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 굉장히 다르죠. 행운은 좋은 운수라고 국어사전에 되어 있더라고요. 하여튼 운이 좋다, 그런 말들이 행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하게 말하면 땡 잡았다, 보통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기쁘고 만족한 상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평범하게 일상을 살면서 주어지는 모든 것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났고 만나서 가족들을 만났고 식사를 같이 하고 차를 한 잔 마시고 걸어서 산보도 하고 교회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일상의 보편적인 모든 것들이 만족하다면, 거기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게 바로 행복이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클로버, 토끼풀이라고도 얘기하는 클로버가 있습니다. 세잎 클로버가 보편적인데 네잎 클로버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이 꽃말을 보았더니 세잎 클로버가 행복이고요, 네잎 클로버는 행운입니다. 행운. 백 개 정도 가운데 하나가 네잎 클로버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행운 하나 찾기 위해서 아흔아홉 개의 행복을 짓밟고 다니는지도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누군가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행운 하나 잡겠다고 행복을 짓밟고 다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행운이라고 하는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전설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았더니, 프랑스의 나폴레옹 장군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오, 이상하다, 이 토끼풀이 클로버가 이게 네 잎이 있네 하고 고개를 숙였더니 머리 위로 총알이 지나갔다 해서 그게 바로 행운의 상징인 것처럼 되었다 하는데, 전설적인 이야기지 진짜는 아니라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나 어쨌든 행운 하나 잡기 위해서 행복을 짓밟고 다니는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행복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상 가운데서 주님께서 주시는 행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특별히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 공동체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든지 그 교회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우리는 행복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주시는 행복이 최고의 행복인 것을 깨달아서 늘 행복하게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그리고 교회에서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길 원합니다. 이게 우리가 지향하는 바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행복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과연 몇 개나 등장을 하는가 제가 한번 찾아본 거예요. 그랬더니 많이 등장할 것 같은데 딱 두 군데 행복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오늘 보면 십삼 절에서 행복이라는 단어를 보셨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행복이라는 단어는 어디에 등장을 할까요? 우리 교회가 늘 지향하는 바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고 하는 말씀에 행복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고 보니 신명기라고 하는 책에 딱 두 번 행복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구나. 두 가지를 합쳐볼 때에 행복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원하시는 분이구나. 그렇다면 언제 행복한가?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는 그 순간이 행복한 사람이 되는 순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두 가지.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신다. 하나님의 구원이 이런 것이구나. 제대로 체험하게 되는 그 순간이 행복한 순간이구나. 아무쪼록 행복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행복이라는 단어를 묵상하다 보니까 아브라함 생각이 자꾸 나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여겨지던 아브라함의 행복을 우리가 한번 얻을 수만 있다면, 배울 수만 있다면 우리들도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언제 행복했지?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번 찾아보았죠. 그래서 첫 번째 주제를 웃게 하시니 행복이라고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향 땅을 떠나라, 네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 해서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데, 가면서 징그럽게 징글징글하게 고생을 많이 합니다. 가자마자 가장 먼저 기근을 만났고, 기근 만나서 애굽 땅으로 피신 생활을 했고, 고향 땅으로 다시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조카 롯과의 사이에 티격태격 문제가 있었고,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떠나가면서 이별하게 되었고, 거기에 전쟁이 일어나니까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에 가서 그여 전쟁을 통해서 포로로 잡혀간 롯 구해오고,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 땅에 불구덩이, 불덩어리가 떨어져서 초토화되고 망하는 것 보고, 아무튼 아브라함이 고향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긴 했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만만한 게 아니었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더군다나 고향 땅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두 가지 약속이 있었습니다. 자손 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땅 준다 라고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여 년이 훨씬 더 지나도록 두 가지 가운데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세상 말로 하면 약속 불이행입니다. 그러면 세상 법정에 고소라도 할 만한 일인데 그럴 수는 없으니 잊자 잊자 미련을 버리자 하면서 그냥 아브라함은 묵묵하게 기다리다가 이미 다 포기하고 있었는지도 모르는 백세 인생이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 이야기가 창세기 십칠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아흔아홉 살 때였습니다. 찾아오셔서 하는 이야기가 뜬금없이 갑자기 너 내년에 아들 낳는다, 그 말씀이었습니다. 아싸 할 수 있는 상황이었겠습니다만 아브라함은 마음속으로 이미 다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이미 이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하나님도 잊어버렸는지 모르겠다, 그 약속. 자손이든 땅이든 하나님도 다 잊어버렸는지 약속 불이행하려고 계시는지 모르겠다 하고 다 내려놓고 있었던 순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을 보았더니 말씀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엎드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경배하기는 했다는 이야기인데 고개를 푹 숙이고 웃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뭐라고 했겠습니까? 아싸 하면서 이제 선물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비웃으면서 세상 말로 썩소를 날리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창세기 십칠 장 이야기인데 한 장 넘어가서 창세기 십팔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또 나타나셨습니다. 이번에는 천사 두 명을 대동하고 나타나셨는데 소돔과 고모라 성에 불벼락을 내리시러 가던 길이었고 아브라함에게 붙잡히듯이 붙잡히셔서 진수성찬을 받으셨고 아브라함하고 대화를 나누는 그런 장면인 것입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너 내년에 아들 낳는다니까. 지난번에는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웃으면서 비웃음을 하나님 앞에 날렸는데 이번에는 저 뒤편에서 듣고 있었던 사라가 반응을 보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았더니 사라가 속으로 웃었다고. 이 웃음은 아싸 하면서 너무나도 좋아서 웃은 웃음이 아니죠. 아브라함하고 똑같이 비웃음, 썩소를 하나님 앞에 날린, 그러고 보니 부부가 쌍으로 하나님 앞에 썩소를 날린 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든 사라든 하나님 앞에 말도 안 된다면서 비웃음 썩소를 날렸지만 하나님은 틀림없이 당신의 약속을 이행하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비웃든 말든 하나님은 당신의 할 일을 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그 가정에 선물, 이삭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삭의 뜻이 무엇입니까? 웃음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니 그 아이를, 말도 안 되는 순간입니다만 그 아이를 품에 안고 사라가 하는 고백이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우리는 안 된다 했지만, 말도 안 된다 했지만, 그런 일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결국 하나님의 역사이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는 것이구나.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사라의 행복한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싱글벙글 입이 찢어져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그들 부부를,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민망했을까. 말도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비웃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짜 선물을 당신의 약속대로 주셨으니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너무나도 기쁘고 즐거운 사라의 입에서는 연신 쏟아져 나온 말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고, 나에게 이런 행복을 주셨다고 만방에 선포하면서 구경으로 온 하러 온 이웃들에게 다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인생 살다 보면 웃을 일들이 많지 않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렵다 하고요. 특별히 폭염 가운데에서 이렇게 많은 비가 쏟아지는 가운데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최근에 아픈 것 때문에, 사고 때문에 병원에 계시기도 하고, 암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병원에 계시기도 하고, 이 모양 저 모양 이천이십오 년도의 상반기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힘들고 오진 어려운 기근이나 전쟁이나 다양하게 어려운 것들을 경험, 경험했듯이 이천이십오 년도의 상반기가 아브라함의 가나안 땅의 정착기와 비슷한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시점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비옵기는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는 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서 아브라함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 이의 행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 때문에 사는 거죠. 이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 이의 소망, 기쁨, 행복, 이것이 보장되어져 있지 않다면, 그런 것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살겠습니까? 기근만 있다면, 전쟁만 있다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 이의 행복이 분명히 내 앞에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이고, 그리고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웃게 하신 이의 행복은 아브라함 부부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오늘날 이 땅에 우리들에게도 가능한 영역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대로 되어의 행복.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웃게 하신 이의 행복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만 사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면 말이 안 되는 일이었죠. 그들 부부만 쌍으로 웃었겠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 이야기를 들으면 쌍으로 웃었을 것이, 온 마을 사람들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마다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백살이 다 되어가지고 무슨 애기냐고 다 비웃었을 것입니다. 그 부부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았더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구약에 가장 고생한 사람 꼽으라면 요셉이죠. 그런데 요셉의 이야기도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나에게 절하더이다. 꿈 이야기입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에게 절하더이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가 된다는 꿈이었겠습니다만 처음에 그 꿈 이야기를 주변에 들려줄 때에 그게 말이 되느냐고 전부 다 비웃었습니다. 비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대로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꿈대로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모세 팔십 세에 부름 받았습니다. 양치기였습니다. 양이나 치다가 이젠 다 늙었으니 하늘이 부르면 언제든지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너 애굽으로 가야 되겠다. 애굽으로 가야 되겠다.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야 되겠다. 모세도 처음에는 비웃었습니다. 나 같은 늙은이가 애굽 왕에게 가서 나 같은 양치기를 만나주기나 한답니까? 혹여 만난다 하더라도 내가 얘기하면 들어주기를 한답니까? 그 민족을 어떻게 이끌어옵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대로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다윗 같은 경우는 십 대 청소년일 때, 너무나도 어릴 때 앞으로 네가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이다. 한 집안의 막내 아들 여덟째였습니다. 그 당시에 막내 아들은 사람 수에도 들어갈까 말까 하던 존재였습니다. 주변에서 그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다 웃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대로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되었다고 하는 것, 한 나라의 최고 성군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 손주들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키웠으면 좋겠다 소망이 있지만 내 마음대로 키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대로 키워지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한 것 아닐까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원로 목사님 은퇴하시기 이, 삼 년쯤 전에 제가 교회 목회자들 몇 명 모여있는 자리에 가서 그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아, 김상인 목사님 은퇴가 몇 년 남았지? 아, 한 이, 삼 년 남으셨을 거요? 아, 그 뒤 소목사가 이어받으면 되겠네. 그때 제가 피식 웃었습니다. 말이 되느냐고. 제가 어떻게 감히 가장제일교회 담임 목사가 되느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얘기 꺼내지도 말라고. 그런데 그대로 되었습니다. 보니까 참 신기한 일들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교회에서는 되더라고요. 이게 교회의 역사 이야기인 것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 교회, 교회 지어지는 공간 이 층 예배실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때 선택한 본문이 창세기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나무를 내라, 내라 하시니 어떻게? 그대로 되어, 그대로 되어. 이 다섯 글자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이 살아있는 존재 같죠. 하나님이 땅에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더 풀도 좀 내놔야 되겠고 채소도 좀 내놔야 되겠고 열매 맺는 나무를 좀 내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더니 그렇게 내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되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땅만 어디 그러, 그거, 그렇겠습니까? 우리 사람에게도 뭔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그대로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있으시구나. 그 계획대로 그대로 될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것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저는 새벽마다 이 본문을 반드시 암송하면서 기도합니다. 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그대로 되어 그 무엇인가 있으시죠? 하나님, 제가 그대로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어디 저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대로 되었으면 좋겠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대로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 하나님 기쁨이 되는 존재들이라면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저는 건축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내 욕심대로, 우리들의 욕심대로 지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설계 도면 그대로 되어 지어갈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공간이 되는 것 아닙니까? 결국 그대로 될 때 가장 기쁜 것이고 그대로 될 때 우리 인생은 가장 행복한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대로 되는 것은 사실 만만한 것은 아니죠. 요셉이 그 꿈대로 그대로 되긴 했습니다만 모진 기간을 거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꿈이 있으니 그대로 되어야지 하는 소망이 있으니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야 되는 것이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대로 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도구가 되었으니 그 백성을 이끌고 나오면서 열 가지 재앙을 쏟아 부을 동안 바로 왕하고 계속 협상하고 광야 사십 년 동안 그 백성들이 다 치고 올라오지만 어떻게든 견뎌내고 이 백성들을 그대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기 위해서 모세는 최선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앞으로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이다. 그대로 되기 위하여서 그는 십 년 이상 피신 생활을 잘 견뎌냅니다. 외국에도 숨어들고 광야에도 숨어들고 굴 속에도 숨어들었지만 그대로 되는 과정이구나. 그대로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정을 잘 이겨내야 되는 것이구나. 그러면서 다윗도 이겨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앙의 선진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 그대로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의 도구가 전부 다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만한 행복이, 이만한 기쁨이 어디에 있겠는가. 설교의, 설교 후에 부를 찬송 사백이십팔 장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그런데 내 영혼에 햇빛 비친다라고 하는 말은 앞부분에 뭐가 지금 숨겨져 있다는 얘기예요? 어둠이 있다는 이야기거든.
앞에 어둠의 순간이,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었다는 이야기거든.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었지만 내 영혼에 하나님께서 주신 한 줄기 빛이 있으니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것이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만들어 가실 그대로 될 뭔가 작품이 있으니 가보자, 가보자. 한 줄기 빛으로 나에게 소망이 되어 주시니 가보자, 가보자. 그러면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순간이 올 것이니 가보자, 가보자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머물러 있다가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그 모든 백성들을 앉혀놓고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지난주에 보셨습니다만 광야 사십 년 만만치 않았습니다. 물 한 방울 없고 풀 한 포기 얻을 수 없는 시커먼 돌짝밭으로 이루어진 그곳, 이스라엘 백성들은 버텨냈죠. 광야에 머물러 있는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백성들이 처음에 애굽 땅 탈출해 나온다. 그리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다. 물론 탈출해 나오긴 했습니다. 하나는 이루어졌죠. 그런데 가나안 땅은 도대체 이게 언제인가, 언제인가. 아브라함에게 약속이 불이행되어지면서 지지부진 몇 년이 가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도대체 가나안 땅은 언제 들어가는 거야? 십 년, 이십 년 그러던 게 지금 사십 년까지 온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그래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나안 땅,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소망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결국 우리의 행복을 위하는 분이다. 진짜 행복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니 미루어 두셨던 그 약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약속 이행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결국 진정한 행복을 맛보게 될 것이다. 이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약속이 각자 각자에게 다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약속이 불이행되어지는 것처럼 때로 지지부진 미루어지고, 그리고 때로는 절망스럽게 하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저는 확신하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목적이 무엇일까? 당신의 백성들의 행복이구나. 하나님의 존재 목적은 당신의 백성들의 행복이구나. 이를 위하여서 때로 광야길을 걷는 것 같은 순간들이 없지 않아 있긴 하겠습니다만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오늘도 걸어가 보시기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시고 행복한 백성들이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순간이 최고의 행복일 것이니 그렇게 걸어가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가장제일교회가 지향하는 비전 선언문, 같이 한번 시작. 가장제일교회의 비전은 모든 성도가 주님 안에서 느끼는 행복이 최고의 행복임을 깨달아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행복한 모습으로 공동체를 이루어 살며 내가 속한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 다양한 행복들이 있다 하지만 그 모든 행복을 다 합친 것보다 하나님 주시는 행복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 이 자신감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이 마음에 장착하고 그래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행복한 모습으로, 와, 어떻게 저렇게 살지? 아, 저들이 믿는 이들이구나. 그러면서 그, 그 현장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사람들, 믿음의 선진들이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주님 주신 행복이라고 교훈적으로 남겼다는 것이죠. 부디 비옵기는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혹여 광야를 걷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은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시는 분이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 주시는 행복으로 구원을 맛보면서 고백하면서 행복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를 불러 주시옵시고 행복에 대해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행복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웃게 하시는 복을 받아 누리며 그대로 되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행복 전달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